질염이 방탕한 결과다. 몇 살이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에요.
생리가 좀 불규칙할 수 있지, 부정출혈이 뭐 있을 수 있지.
이게 뭐가 문제예요? 이게 그냥 내 마음이 선다! 그러면 고! 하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저 지금 발리에 왔어요. 제가 인스타로 질문을 좀 받았었거든요. 제가 인생 선배로서 드릴 수 있는 얘기들과 어디 가서 쉽게 물어보지 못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고 싶었어요. 성병이라든지 성관계라든지 질염이라든지 산부인과 진료라든지, 뭐 저야 이제 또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신 분들이야 굉장히 진입장벽이 낮잖아요. 근데 거기까지 가지 못한 분들은 너무나 높은 벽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 또 곳이기 때문에 그런 오해와 편견들을 싹 없애주는, 그래서 그런 걸 좀 해소해주고 싶은 마음, 많은 질문들이 들어왔는데 할 수 있는 만큼의 많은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첫 번째 질문.
산부인과 가시나요, 다들? 공일 년생인데 생리주기가 계속 달라져요. 산부인과 가봐야 할까요?
산부인과 질문을 하시는 분이 꼭 한 분은 있겠구나 싶었어요. 산부인과 자체에 대해서 약간 거부감 그리고 두려움 이런 걸 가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어렸을 때는 좀 무서웠던 것 같거든요. 관계를 하고 나서 혹시나 이제 불안한 마음에 임신이 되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찾아가야만 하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래가 막 불편해지고 아프고 막 이러면은 그것 때문인가 하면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편견을 가지고 선입견을 가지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주변에 되게 많았단 말이야. 그래서 산부인과 자체의 뭔가 인식과 허들 자체가 되게 높았을 텐데 생리 주기를 포함해서 산부인과를 가게 되는 이유는 정말 많아요. 임신을 준비하는 사람도 산부인과를 많이 가고요. 그냥 단순히 생리가 불규칙해서 아니면 아래가 좀 불편감이 있어서 약간 건조해서 따갑다거나 가렵다거나 증상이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그런 증상 중에는 성관계가 원인이 되지 않는 질염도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편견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전혀. No. 단순하게 그냥 단어들로만 나열을 해도
질염, 방광염, 난소 문제, 자궁 문제, 나팔관.
등등해서 이런 걸 다 볼 수가 있으니까 도장이 찍히고 막 이런 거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이건 우리나라가 잘못... 아무튼 산부인과는 그냥 편안하게 가셔도 되고요. 건강검진차 가셔도 괜찮습니다. 무조건 가서 검사를 받으세요. 가세요. 가주세요. 제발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남자들은 질염 있다 그러면 방탕하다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을 했는데 세상에 이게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만성 질염이라든지 이제 스트레스나 면역력이 약해져서 생기는 질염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게 얘기를 할 필요는 <laughs> 없긴 하거든요. 사실 약 먹고 영양제 잘 챙겨 먹으면 생활 밸런스만 맞추면 금방 괜찮아지는 게 만성 질염, 평범하게 겪을 수 있는 질염 같은 건데, 이게 이제 남자친구랑도 얘기가 되는 수준이라면 굉장히 깊은 관계일 것인데 굳이 그걸 방탕하다 생각하는 그 수순이 조금 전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런 것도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몇 살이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에요. 대개 여성분들이 걸리는 질염은 그냥 코감기, 목감기 같은 질염입니다. 대장, 소장에도 유익균, 유해균 있는 것처럼 질에도 똑같이 있어요. 내 몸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더 안 좋아지면 유해균이 더 늘어나서 질염에도 쉽게 걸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산부인과에 가서 검진을 받는 게 좋다라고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만성 질염이 아니더라도 내가 깨끗한 아랫도리를 갖고 있더라도 컨디션이 괜찮은 최상의 상태이더라도 성병으로 인해서 걸리는 질염 같은 게 전혀 없다라는 전무한 사실을 알고 있으면 내가 혹시나 다른 남자친구가 생겼을 때 그 성병이 갑자기 생기면 원인이 누군지를 알게 되는 거잖아요. 남들의 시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 자체 컨디션을 잘 관리를 해주면 질염이 방탕한 결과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조차 없어. 그렇게 생각하는 남자친구가 있다면 일단 사귀는 것 자체도 조금 비 이해가 안 되고, 남자도 물론 여자도 포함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것이라면 시대반영이 정말 잘못된 거다.
관계와 상관없이 질염을 달고 다닌다면 체질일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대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질염에 잘 안 걸리는 체질은 있을 수 있다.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잘 걸리기 때문에 그 체질은 있지만 질염에 잘 걸리는 체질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십 대 때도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앉아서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고 막 스트레스를 엄청 받고 화장실도 잘 왔다 갔다 못하고 막 이렇게 되면은 아래가 약간 그 꿉꿉하고 찝찝하고 혹은 쓰리고 혹은 가렵고 이런 증상이 한 번씩은 온다고. 그게 그거예요. 그리고 정작 본인이 걸린 줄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래가 좀 무딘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질염에 안 걸렸다는 게 아니라 걸렸는데 모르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냄새까지 막 고약해질 때까지 방치하고 나서 깨닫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질염에 걸리면 이 유해균 그냥 싹 죽여버리면 그만이긴 해. 병원 가서 항생제를 처방받으면 금방 낫기는 해요. 근데 이 문제가 이 항생제는 유해균만 죽이는 게 아니고 유익균도 다 같이 죽이기 때문에 이 질 안의 상태를 그냥 영, 아무것도 없는 무해 상태로 만든단 말이야. 근데 그 이후에 관리를 하지 않으면 그냥 다시 너무나 쉽게 유해균이 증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꾸준히 관리를 해야 한다. 여기도 체력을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나 만성질염이다, 나 맨날 이거 달고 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질유산균을 꼭 챙겨 먹어라 라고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산부인과 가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아랫도리 개복치였던 사람으로서 제가 먹고 싶어서 만들었던 게 바로 요 더블유밸런스 유산균이거든요. 진짜 구라 안 치고 저는 진짜 매일 먹어요. 지금 말 나온 김에 빨리 타서 먹겠는데, 원래는 제가 영양제 자체를 너무너무 먹기 싫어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귀찮아해요. 막 두 개, 세 개, 네 개 챙겨 먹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방치하고 살았단 말이야. 근데 이제는 영양제가 없으면 안 되는 나이대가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든 먹어야겠는데 챙겨 먹는 개수는 좀 줄이고 싶고, 그래서 요거 하나 안에 배꼽 아래 장기는 싹 다 케어할 수 있는 걸 다 싸그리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 한 알이면 된다. 지금도 얼마 안 남았는데 보이시나요? 얼마 전에 오월에도 한번 검사 받으러 갔다 그랬잖아요. 아주 깨끗했어요. 난소에 혹도 없고 방광에 뭐 문제도 없고 질 상태도 완전 깨끗하고, 하나만 챙겨 먹으면 진짜 괜찮아지는 거라니까?
아니 물론 만병통치약이 아니기 때문에 생활 식습관도 조금 신경은 써야겠지. 잠을 아예 안 잔다거나 뭐 화장실을 진짜 안 간다거나 뭐 위생적으로 관리가 안 된다거나 이러면 뭐 당연히 비스무리하게 올라올 수는 있겠지만 이거를 챙겨 먹고 안 챙겨 먹고에는 진짜 하늘과 땅 차이예요. 후기가 증명을 하고 얘는 진짜 대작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확언을 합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주셔서 지금 마켓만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를 하다가 지금은 십 차까지 오게 된 거거든요. 선물도 이번에 빠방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내가 좀 챙겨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요즘 질유산균도 진짜 많잖아요. 막 몇 미리 들어있다, 몇 억 마리 들어있다, 함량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성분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유산균들이 보통 소화 과정에서 다 죽는단 말이야. 위치까지 도달을 하려면 굉장히 어려운데 이거는 투입 균수만 이백오십억이고 도달이 보장된 균수는 무려 오십억이에요. 오십억. 십억만 돼도 이미 충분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다섯 배. 성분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마나 많이 살아남아서 도착을 하는 것인지. 이 통 자체도 유산균이 죽지 않도록 살아남을 수 있게 특허까지 받은 놈이고, 이 알약을 보면 이 겉에 투명한 막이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오십억 유산균이 안전하게 질에 도달할 수 있도록 특허를 받아가지고 만든 캡슐이에요. 진짜 디테일 미쳤죠? 항균 효과, 그리고 질염 증상 개선, 높은 유산균 정착률을 보이는 인증을 전부 받았고 피엠에스부터 생리통까지 완화시켜준다고 특허를 받은 유산균 주 두 종이나 추가를 넣었어요. 그래서 pms 증상 진짜 다양하게 나타나는 거 알죠?
통증부터 시작을 해서 붓는 사람도 있고 입 터지는 사람도 있고 트러블 올라오는 사람도 있고.
정말 많잖아. 그런 분들한테도 리얼 진짜 개추천. 한 달, 두 달, 세 달 먹으면 진짜 달라질 거예요. 내가 만들었으니까 그냥 먹어자 이게 아니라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제 진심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만든 대작이기 때문에 저만 좋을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질의 삶이 올라가는 쾌적한 라이프 스타일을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여기에 다낭성 그리고 방광염에 좋다는 크랜베리랑 이노시톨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으니까 그것마저 같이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올인원이죠. 이걸 직접 만든 사람으로서 제가 이걸 마켓을 운영을 할 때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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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한 혜택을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딱 일주일간만 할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의 거시기 건강까지 함께 챙기겠습니다. 다른 질문들도 있는데요.
임신이란 게 쉽지 않네요. 의무감도 있고 뭔가 조급해지고 라고 하셨는데
임신은요, 여러분 진짜로 신기한 게 조급한 마음을 가지면 정말 안 와요. 엄마가 편안하고 아빠도 편안하고 진정으로 찾아온 평화와 사랑의 상태에서 약간 찾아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미신 같지만 진짜 그래요. 그래서 내 정신도 내 몸도 내 아랫도리도 삼박자가 이루어질 때 찾아오는 것 같으니까 의무감과 조급함은 조금 내려놓으시고요. 요즘은 이제 난임병원도 다 되게 잘 돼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화이팅!
생리현상은 언제쯤 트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언젠간 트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참았던 사람인데 제 남편은 사귀던 이튿날부터 방구를 부르륵 트름을 걱! 이건 그냥 상대방에 따라 맞추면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맨날 참고 살아. 나중에 애기 낳을 때도 막 젖 짜는 것도 같이 막 도와주고 막 이러는데.
인연은 어떻게 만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남자친구 어디서 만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동호회를 들어보시는 게 어떤지. 런닝 동아리, 건강을 챙기는 그 운동을 좀 하는 동아, 동아리. 몸 부대끼고 이러면 좋, 좋아하지 않을까?
죄송합니다.
시댁 단톡 있어요? 채팅 치시나요? 라고 하시는데
저희 친정 단톡도 있고 시댁 단톡도 있는데 친정 단톡에는 남편이 안 들어와 있고요. 시댁 단톡에는 제가 들어가 있어요. 보통은 다 공지방이고요. 우리 행사와 이런 것들은 이렇게 서로서로 이제 공유를 잘 하고, 저는 애기 사진들 올리고 귀엽다 소리 듣고 이렇게 발리 온다 그러면은 가, 갔다 오겠습니다. 뭐 응원 받고 뭐 이러는 정도입니다. 차라리 있는 게 좀 소속감이 들지 않나요? 우리 친정에도 남편을 빨리 초대를 해야 되는데.
질염 치료 많이 아픈가요? 그러는데
아니요. 많이 아픈 게 없어요. 그냥 안에 그냥 휘휘휘 이러고 솜으로 대충 슝슝슝 아니면 뭐 질정 같은 거 넣어주시고 그냥 슝슝슝 하고 닦아내고 끝이거든요. 그리고 약을 먹어요. 그게 다예요. 사실 뭐 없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변비 있으신가요? 해결법을 원해요.
저 변비 없어요. 이게 변비도 작거든요. 일 일 일 동이에요. 제발 진짜 한 알이면 되거든? 우리 편하게 살자. 제발 편하게. 변비 없습니다. 해결법 요겁니다.
생활습관 안 맞는 남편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예를 들면 커피 먹은 거 물 부어 놓으려니까 안 부어놔서 속 뒤집어질 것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저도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맨날 혼나는데, 근데 그거 말고도 저도 이제 남편한테 속이 뒤집어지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예를 들면 세탁물 같은 거 있잖아.
운동하고 나서 옷을 벗어 던지고서 아래 내려놓는다든지, 그 냄새가 나는 걸 그대로 방치를 한다든지, 가방 같은 것도 그냥 내려놓고 그대로 방치를 한다든지, 빨래를 개켜놓고
그 자잘자잘한 그 빡친 포인트들이 다 있는데요. 근데 반대로 방금 말했듯이 저도 그런 미스나는 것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냥 서로가 해주고 말지 뭐 약간 요런 정도로 저는 요즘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남편도 그러한 것 같아요. 몇 번 얘기하다가 마는 거 보니까 그것까지 감싸 안는 것이 이제 부부다. 그냥 안 되는 사람이 있는 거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내가 그냥 내가 고른 사람이구나. 그건 상대방도 나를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서로 또이또이다. 서로 마음에 안 드는 포인트들이 있지만 그냥 그냥 내가 하면 된다. 내 옷 한번 개킬 때 그냥 그거 한번 더 하나 집는 게 뭐 어려워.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마음 편안하게 생각을 하니까 화가 조금 내려가긴 합니다. 불쌍한 중생이여. 너는 못하는구나. 그냥 내가 하면 되겠구나. 너는 할 줄 모르는구나. 불쌍하도다. 이러면서 내가 하면 됩니다.
임신 후 겨드랑이 착색, 쥐젖 자연스럽게 사라질까요? 아니면 피부과를 다녀야 될까요? 라고 하시는데,
저 지금 보이시나요? 엄청 심했다가 사라졌어요. 좀 시간을 두고 지켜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뭐 일, 이 년이 지나도 그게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때 가서는 좀 피부과 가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되게 잘 해주시니까. 근데 착색이 나이가 듦에 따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배꼽 튀어나온 거 어쩔 수 없는 건가 싶으면서도 계속 이제 피부과나 성형외과를 기웃기웃하고 있답니다. 이거는 나중에 이제 한번 썰 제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바람핀 남편 세 번 봐줬는데 나이차 열한 살 난다고 어른 대접을 해달래요. 어쩔까요? 말대꾸 말투로 계속 꼬투리를 잡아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정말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바람을 세 번이나 편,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이혼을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경제적 문제? 다른 조건들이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딜레마인 거야. 인간관계가 참 복잡한 게 그냥 칼같이 자르기에는 우리가 서로 얽히고 설키기 너무 많다 이거지. 옛날에 그냥 친구들 사귀고 남자친구 사귀고 이러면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바로 팽! 그러고 헤어져 버리고 이러면 굉장히 사람이 단순해지잖아요. 그냥 단편적으로만 딱 끝나버리는 거잖아. 남이니까. 눈 돌려버리면 끝이니까. 근데 여기까지 오면은 관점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기는 해요. 어떻게 하면 내 생각을 조금 고쳐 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이제 관계가 조금 더 이제 잘 굴러갈 수 있게, 좀 더 괜찮은 인생을 살 수 있게 계속 디벨롭을 할 수 있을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까? 수정을 할 수 있을까?
남편이 바람을 세 번 폈다 뭐 요 얘기에서 적당한 이야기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상대방과 타협이 되는 것보다 내 마음과 타협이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걸 견딜 수 있느냐 없느냐를 잘 인지하고 잘 생각을 이렇게 해보시고 이게 안 되겠으면 이제 홀로 서는 게 맞는 거고, 그것 외에도 좀 신경 쓸 게 많고 내가 짊어질 것도 좀 있고 이게 맞는 것 같다라고 싶으면 그냥 감수하고 사는 것이고. 빡치네요. 근데 바람을 세 번을 펴놓고 적반하장 뭐 유분수지 진짜. 말투를 가지고 뭐라 그래? 뒤질래? 이거는 아까 산부인과와 관련된 얘기긴 한데
굴욕 의자가 싫어서 산부인과를 못 가겠어요 라고 다른 질문자분도 계세요.
연령대가 좀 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굴욕의자가 뭐가 굴욕의자야. 이름 자체가 전 마음에 너무 안 들어요. 그냥 산부인과 검사 의자인데 검사대에 앉으세요인 건데 당연히 이렇게 해야지 보이지. 이렇게 꽁꽁 감추고서는 해요. 꽁꽁 감추고서는 어떻게 내 아래를 관리를 하지? 거기를 건강하게 관리를 하려면은 필요한 건데 이게 뭐가 문제라. 야, 이게 뭐가 문제예요? 이게 뭐가 문제인데요? 이게 뭐가 문제예요, 여러분? 이게 뭐가 문제예요? 이게 그건 굴욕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자기관리 의자라고 생각해주세요.
어떤 사람이랑 결혼해야 하죠? 나 정말 모르겠어요.
사실요, 모르고 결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는 결혼을 하고 싶어 라고 해서 상대를 찾는 것보다요, 내가 만나고 있는 상대가 너무 좋으면 그냥 결혼하는 게 맞아요. 제가요 보니까요, 인생은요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것도 모르는 게 그게 진리예요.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 뒤가 얼마나 구릴진 모르는 거야. 나는 그 앞에 모습을 믿고 사는 거야. 그리고 거기에 몰입을 하고 감정적으로 교류를 하고 나는 그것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문신과 피어싱과 뭔가를 화려하게 꾸미는 사람의 그 겉모습은 조금 무서울 수도 있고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약간 거부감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마음이 얼마나 선하고 얼마나 열심히 살고 얼마나 주변 사람을 잘 챙기고 얼마나 가정적일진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안 겪어봤으니까. 그 뒤는 정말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결론이 날지는 한 치 앞도 알 수가 없다. 얼마든지 사람은 달라질 수도 있고 어떻게 변화할지는 세상 사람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 상황과 환경의 조건에 맞는 사람, 독립할 수 있겠다, 재력을 합칠 수 있겠다, 어르신분들도 적당히 나를 좋아하는 것 같고 나도 어, 요 정도면 그냥 잘 맞출 수 있겠다, 그냥 내 마음이 선다, 그러면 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 기준을 막 머릿속에 세워가지고 난 이런 사람을 만나야지, 난 이런 사람과만 결혼을 해야지 라면서 list up을 계속 만들고 있으면 못 만나요. 안 와요. 그런 사람 평생 안 와요. 죄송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얘기를 해요. 피 같은 사람이 결혼을 잘할 것 같다고. <laughs> 그리고 다들 얘기해요. 뭘 몰라야 결혼을 한다고. 지금 이 순간에 사랑에 충실한 그 두 사람만이 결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냥 열렬히 사람을 진심으로 만나세요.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나 밖으로 나도는 거 좋아하고 나 친구들 많이 만났으면 좋겠고 나도 막 파티 같은 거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내 남자친구 내 남편 될 사람도 그렇게 밖으로 같이 나돌았으면 좋겠다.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은 너무너무 소심하고 막 집순이고 집돌이고 사람 만나는 거 무서워하고 <laughs> 지극한 아이 성향. 이 사람이랑은 결혼하기 힘들겠죠. 사람이 사람끼리 그냥 잘 맞아야 되는 거야. 이런 조건들이 저마다 다르다니까.
그래서 절대적인 조건을 제시하기도 좀 어려워요. 뭘 모르고 해야 돼, 결혼은. 갑작스러운 얘기긴 한데 이렇게 발리에 해외여행으로 친구랑만 단둘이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나름의 이제 보상을 이제 삼 년 만에 받아본 건데 막상 또 오니까 좋기는 하지만 애기들이 너무 보고 싶네요. 생각해보니까 같이 오면 좋을 텐데라는 생각이 드는 상대가 결혼해야 될 상대인 것 같아요. 지금 이 감정은 결혼해야 되는 상대에게 느끼는 감정과 유사하다. 남편이랑 아이랑 같이 오면 좋을 텐데라는 생각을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너무 좋아서. 나중에 꼭 같이 오지 않을까요? 제가 또 돈을 열심히 벌어야겠죠? 기회가 된다면 발리 오시는 거 너무 추천합니다. 조금 자란 초등학교 남자애 하나랑 이제 엄마 아빠랑 이래서 셋이 가족 여행을 온 거를 제가 봤거든요. 저희 비행기 앞에 그렇게 앉았는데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 비치클럽이나 뭐 술 파티 이런 데는 못 가겠지만 액티비티라든지 하는 게 너무 많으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이랑 결혼하세요. 그런 생각이 드는 남자랑.
질염 생기면 애인 탓인가요?
아니요. 근데 애인 탓을 할 수 있어요. 산부인과를 자주 가서 관리를 받고 검진을 받으면 애인 탓이 될 수 있냐 없냐가 또 달라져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저는 질이 항상 깨끗해요. 주기적으로 가서 관리도 받아요. 뭔가 조금 간지럽다, 약간 불편하다, 생리주기가 불규칙하다 그러면 가서 내 나팔관에 이상 없는지 내 자궁에 이상이 없는지 항상 체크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남자친구가 바뀌었는데 내 아랫도리가 지극히 비정상적으로 간지러워지고 불편해졌다. 그럼 차이를 확실히 알겠지. 그리고 이런 검사를 꾸준히 받아왔다는 것도 남친이 알게 하면 더 좋겠지. 이번에 또 갔다 왔는데 아주 깨끗하더라. 나는 진짜 관리를 잘하는 여자야. 그렇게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봤는데 질염이 생겼다. 성병 질염이다. 세균성 질염이다. 바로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탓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싹싹 빌게 하는 거죠. 그리고 걔도 치료를 받게 하는 거죠. 그냥 걸리는 질염은 남친 탓이 아닙니다. 절대로. 그 질염들이 종류가 굉장히 많고 평상시에 걸릴 수 있는 애들은 우리 몸속에 있는 상주균들로 인해 생기는 질염이다.
꽁지님 질염 때문에 여름휴가 물놀이 고민인데 만드신 제품을 먹으면 한 달 내로 괜찮아질까요?
네, 한 달 먹어도 달라지긴 합니다. 삼십 점짜리 질 상태인 사람이 세 달, 네 달, 다섯 달 먹어서 팔십 점, 구십 점까지 올려놨어. 그러면 아무리 내가 이걸 안 먹고 한두 달 방치를 하더라도 한 육십, 칠십까지는 내려갈 수는 있겠지만 그 아래로 갑자기 훅 떨어지는 경우는 진짜 특별한 사건, 사고가 아닌 이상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꾸준히 챙겨 먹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물놀이 걱정하지 말고 챙겨 드시면서 건강 관리도 하시면서 재밌게 다녀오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질문 답변들을 꽤 많이 드려본 것 같은데요. 이 밖에도 다양한 질문들을 많이 주셨는데 제가 이제 요가를 가긴 가야 돼요. 근데 친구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더블유밸런스 유산균 마켓 일주일 동안만 딱 진행을 하니까 저처럼 아랫도리가 좀 불편감이 언제든지 있으셨다, 살면서 굉장히 불편했다라고 하셨던 분들, 그리고 요것으로 광명을 찾으신 분들도, 아직 접해보지 못하셨던 분들도 일주일 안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 이벤트도 진짜 짱짱하게 들고 왔으니까 다, 다 챙겨가세요. 아랫도리 건강도, 목걸이도, 뭐 상품권도 다 같이 많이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발리 여행 영상도 재밌게 찍어가지고 올게요. 가자, 화이팅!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